1200만 원 정도 목돈을 마련했는데요. 부모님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게 됐어요. 소집 해제 후 학비 여행비로 쓸 겁니다. 장병내일준비적금 실제 이용 후기인데요. 납부한 돈의 2배 이상 돌아오는 장병내일준비적금이라 가능한 일이죠. 나라를 지키는 고마운 군인 장병이 복무 기간 동안 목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정부가 준비한 장병내일준비적금. 육군 기준으로 매월 40만 원씩 18개월을 내면 총 1,468만 원을 모을 수 있는데요. 원금 720만 원에 정부 매칭금 720만 원까지, 여기에 은행 이자도 5%나 되기 때문이죠. 게다가 내년에는 납입금액과 정부 지원금 한도가 월 55만 원까지 늘어나서 모을 수 있는 돈이 2천만 원 이상으로 커진대요. 병역 의무를 다하는 군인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꼭 신청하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세요. 신청 방법은 나라사랑 포털 누리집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나라를 위해 땀 흘리는 청년들을 위해 정부도 더욱 노력할게요.